네, 두 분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축하의 말씀 손을 드셔가지고 네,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용 선배 오랫동안 연애하시면서 늘 지금 신부님 좋은 얘기만 얘기 많이 하셨는데 실제로 뵈니까 정말로 너무 미인이시고 승용 선배가 애달아 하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나 뜻깊은 말씀이셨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신부 측으로 넘어가서 신부 측 지인분들 중에서 신랑 신부님 위해서 나도 축하의 말을 한 말씀 하고 싶다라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세요? 아, 저기 손 드시는 분 계시는데요. 머리 쓰다드시는 분. 네, 손을 드셔서요. 네네. 두 분을 위해서 축하의 말씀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손을 드셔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으셔서 아니신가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두 분을 위해서 여기 손 드신 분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어서셔서 두 분을 위해서 축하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승용아, 내가 지금까지 본 네 얼굴 중에 오늘이 제일 밝은 것 같아. 행복하게 열심히 잘 살고, 알지? 남자는 여자 말 잘 들어야 된다. 행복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